자, 올해 증시를 주도할 분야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어, 우선 그 반도체 분야. 근데 염 부장님은 이제 계속 작년 하반기부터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네.
음.
이제 초입이다. 그래서 굉장히 낙관적으로 이제 쭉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뭐 변함없으신 거죠?
근데 아직도 뭐 초입이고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사실 아직은.
오지도 않았어요.
예.
<laughs> 예.
근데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미리. 근데 막상 오면은 주가가 오히려 빠질 수도 있어요.
아.
아,
왜냐면 미리 다 몇 달 전부터 반영을 해버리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천십칠 년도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디램 슈퍼사이클이 한번 온 적이 있어요.
예.
네.
근데 주가가 그 전부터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보면 주가가 먼저 움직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실적을 제가 딱 봤더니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인가가 실적이 제일 좋았어요.
어, 예.
피크였는데 주가는 그 전에 미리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네.
오히려 실적은 좋은데 그 한 삼 개월 전부터 아, 이사 저도 그때 주식을 다시 한번 저도 배우게 된 게 그때였어요.
어, 예.
뭐냐면 아, 주식의 이 선반영 속성이 정말 무서운 거구나.
예.
왜냐면 저도요 그때 삼성전자 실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예.
피이알을 계산했더니 하이닉스가 그때 피이알이 두 배였어요. 이 점 오 배, 세 배.
아.
저 아직도 기억나요.
<laughs>
예.
그리고 삼성전자가 다섯 배, 여섯 배.
야, 예.
그럼 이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무조건 사야 되잖아요.
무조, 무조건, 네, 무조건 사야
네.
이게 말이 되냐.
되는 거죠. 예.
근데 주가가 저, 안 가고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 좋은 실적에도.
네.
어,
나중에 이제 몇 달 후에 봤더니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실적이 아주 곤두박질 쳤죠. 그 나중에 피이알이 열다섯 배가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주가가 폭락했는데 퍼가 열다섯 배예요. 그럼 이익이 완전 급감했다니까 주가가 미리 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아, 이게 주가가 무섭구나.
아.
어떻게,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그걸 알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히려 실적이 안 좋으면 더 좋아요. 오히려.
음.
음,
왜냐하면 실적을 미리 선반영하기 때문에
네.
예.
앞으로 더 좋아진다는 얘기고, 근데 보통 올해 반도체를 보실 때 지금 나오는 컨센서스가 올해 삼 분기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성장률이.
네.
음,
그러면은 주가는 이 분기까지는 좋고
네.
예.
삼 분기엔 좀 빠질 수도 있어요. 약간 그 점은 좀 염두, 제가 맞는다는 게 아니고 그 데이터가 그렇게 나와 있고, 근데 큰 사이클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한 번 더 좋아지는 그림이고
아, 예. 예, 예.
네.
음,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다운하고, 그리고 진짜 빅 사이클이 한 번 더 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부터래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당사의 뭐 최영산 연구원이라고 반도체 애널리스트가 얘기도 해줬는데 뭐냐면 그때부터 자율주행이 좀 본격화될 시점이라고
어, 예.
아.
하더라고요.
그렇겠네.
근데 자율주행은 우리 여기 스마트폰에 육 기가나 요새 육 기가 많이 들어가죠.
예, 예.
이 그 메모리가.
예.
근데 자율주행은 차에는 기본 팔십 기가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러면은 스마트폰 시장을 그때 그 최, 최영산 연구원이 계산을 해줬는데 스마트폰이 일 년에 십사억 대가 팔린대요.
예.
네.
일 년에 팔리는 게.
음,
근데 자동차는 구천만 대 정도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예.
근데 그냥 그거를 극단적으로 그냥 자율주행이라고 가정을 했어요.
예.
하면 그 스마트폰으로 그걸 환산을 한 거예요. 일 년에. 그럼 몇 대냐 스마트폰이 새로 생기는 게 그 십팔억 대가 생깁니다.
음.
와.
십팔억 대.
<laughs> 시장이 이제 생기네.
십팔억 대에 그 세, 그러니까 스마트폰 십사억 대 그대로 있는데 플러스 십팔억이 또
네.
음.
생긴다는
그렇죠,
네, 네.
시장이 나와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이건 어마어마한 사이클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디램 반도체, 삼성전자든 뭐든 간에 지금 거의 독점이잖아요.
네.
진짜 그 사이클을 믿으신 분은 그냥 급락하면 계속 사야 돼요.
음.
네.
예.
사서 진짜 오 년, 육 년 투자하셔야 돼요.
예.
근데 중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파도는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올해 이 분기가 한번 고점 찍고 좀 삼 분기엔 꺾일 수 있다는 거. 소부장을 지금은 저, 좋게 보는 게 작년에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너무 많이 갔어요.
예. 네.
그러니까 소부장 장비 업체들이 좀 부진했던 이유가
음.
네.
아.
아, 이 설비 투자를 잘 안 할 것 같다.
네.
왜냐하면 이건희 회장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투자 많이 하면 배당 많이 못 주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굳이 이렇게 돈 잘 버는데 뭐하러 투자 많이 늘려가지고 반도 늘리면 공급이 늘어나니까 반도체 가격 뭐하러 다운시켜.
음. 예.
우리 마이크론, 하이닉스, 삼성 셋이 그냥 나눠 먹으면 되지. 약간 이러다 보니까 컨센서스가 에이 그냥 투자는 많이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일부 공정만 좀 투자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제 막상 이제 올해 들어와서 지금 현재 돌아가는 거 보니까 제일 요즘에 많이 듣는 얘기가 아마 그거 뉴스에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음.
반도체가 없다 지금.
네.
아, 어, 예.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차량용 반도체는 아예 뭐, 예,
네. 자동차를 못 만든다. 예, 예.
예.
독일 뭐 재무장관은 대만에
예.
예.
전화해가지고 제발 좀 만들어 달라고
예.
예, 예.
<laughs> 그냥 애걸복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반도체가 지금 그 너무나 수요는 많은데 만들 수 있는 그 capa가 지금 이제 한정돼 있는 거죠.
어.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증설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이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업체가 전 세계에 몇 개 없잖아요. 그러니까 증설한다고 공급과잉이 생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증설을 이제 앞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이제 티에스엠씨가 세계 일 등 이제 파운드리 회사지만 뭐 사, 올해 삼십조 원 투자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예. 음.
네.
근데 삼성전자는 많이 해도 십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삼성 입장에서는 또 추격도 해야 되거든요.
예. 야.
그래서
그러니까.
예.
얼마 전에 미국 텍사스의 오스틴 공장 뭐 증설한다, 뭐
예, 한다고
네, 네. 이,
삼십조 원 얘기 나왔는데
나왔죠.
예.
예.
그게 삼성에서 공식적으로 언급은 안 했지만 분명히 신빙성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안 하면 안 돼요.
네.
안 하면 티에스엠씨한테 당연히 밀리고, 그리고 티에스엠씨도 고객이 지금 너무나 많은데
그렇죠. 음. 아.
네.
이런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에스엠씨는 지금 뭐 애플이라든가 몇몇 퀄컴이라든가 대형 고객사를 다 확보하고 있는데 그 회사들과 좀 경쟁 관계에 있는 회사들 있잖아요.
네.
음.
예를 들면 지금 요새 애플이 애플카 만든다고 하니까
예.
네.
테슬라는 좀 짜증이 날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어제 기사 나왔잖아요. 테슬라하고 삼성이 같이 자동차 반도체 한다.
네.
원래는 티에스엠씨랑 같이 했어요.
아.
네.
테슬라하고.
예.
네.
근데 갑자기 그 뉴스가 나오길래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원래 티에스엠씨랑 했었는데 딱 보니까 삼성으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딱 생각을 해보니까 아, 경쟁사를 이제 견제하는구나.
네.
왜냐 애플과 티에스엠씨는 너무 관계가 좋거든요.
네.
아.
티에스엠씨가 애플 거 다 만들어줘요.
아, 그렇구나.
삼성은 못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테슬라는 야, 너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나 너 파운드리 너네 안 해.
예. 어.
네.
아,
예, 그래서 삼성
야, 약간,
견제의 의미가 있군요.
이게 되게 좋은 거예요.
네.
삼성 입장에서는 그냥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약간은.
<laughs> 예, 예.
어, 그러, 그러구나.
아,
예, 그러니까 그게 뭐 애플이 다 가져간다, 퀄컴이 다 가져간다 이런 뉴스가 오히려 나오면 그 삼성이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예. 음.
네.
삼성은 다른 경쟁사 걸 다 가져올 수가 있어요.
참.
아,
예.
그래서 근데 그런 걸 생각하면 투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러네요.
지금 그러면 파운드리도 하고 어차피 디램도 안 할 수 없고,
네, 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소부장 업체들이 그런 약간의 작년에 좀 우려가 이것 때문에 못 올라갔는데 이제는 올해 상반기하고 전체 큰 그림을 봤을 때는 굉장히 큰 투자 사이클이 올 것 같아서.
네. 네.
근데 주의하, 그러니까 한 번, 한 가지만 더 첨언드리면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게 reshoring이라고 이제 용어가 좀 그렇지만 외국에 공장을 짓지 말고
음.
들어오게, 예.
미국에서 지어라 이
그렇죠. 예.
네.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관세도 면제해주고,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이 삼성이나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 공장 안 질 수는 없거든요.
예.
네.
반도체 공급을 하려면.
음.
그러면 미국 쪽에 이미 진출해 있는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있어요. 그 오스틴 공장 옆에
네.
예.
네.
몇 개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 제가 여기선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찾아보시면 그런 기업들이 더 많이 갈 수가 있겠죠.
어.
아, 네, 네.
예. 미국에 좀 관련된 기업들 이미 몇, 몇몇
그러니까 미국에 이미 공장을 갖고 있는 국내 기업을 말씀하시는
음.
소부장
이제 소부장 업체.
거죠.
기업들이 있어요. 같이 동반 진출하는 기업들이
소부장 업체.
예, 예.
있어요. 그
아,
음.
삼성 오스틴 공장 그쪽 라인에
주변에.
예.
법인들이 또 있어요, 많이.
그러, 그렇겠네요.
예, 예.
예, 그, 그 기업들은 이미 진출을 옛날부터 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더 투자를 하면 바로 대응이 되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기업들은 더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예.
그쪽을 좀 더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올해 업황 전망은 좋은데 문제는 뭐 반도체도 그렇습니다만 배터리도 좀 주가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너무 무거워 보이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올해 계속 더 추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지.
네. 아, 저는 이제 배터리 가지고 오신 분한테 좀 죄송한데 제가 작년까지는 배터리 너무 좋아했는데 올해는 약간 톤을 다운을, 그러니까 올해 안 간다가 아니라
예.
예.
네.
아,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가서.
그래서
아,
예.
여기서 사서 얼마만큼 또 벌 수 있느냐. 그러니까 저는 요새 이제 상담을 해드리면 무조건 가져가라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빅사이클 종목 팔면 안 돼요.
네.
근데 신규 접근을 하려면 높은 가격에 사는 순간 되게 힘들어져요.
예.
여기서 운 좋으면 먹을 수도 있지만 내가 운
네.
음.
나쁘면 작년 팔, 구월 같은 장이 혹시 만나버리면 이십, 삼십 퍼센트 금방 까먹거든요.
예.
근데 내가 바닥에서 뭐 잘 들고 오신 분들이야 여기서 이십 퍼센트 손해를 봐도 견디면 그만입니다.
그렇죠.
견디고 다시 사이클 타면 작년 팔, 구, 시월이 그랬어요.
예.
전형적으로. 더 사시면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신규로 접근하신 분들은 그게 완전 멘붕에 빠져요. 진짜 이십 퍼센트만 빠져요.
그렇겠네요.
내가 전기차 믿고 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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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은커녕 여기서 지금 망하게 생겼다. 그러면 오히려 손절도 하고.
아. 예.
네.
그래서 저는 지금은 각 이 사이클은 어차피 내년까지는 계속 가요.
네.
이건 뭐 의심할 필요 없습니다.
음.
여전히 그 반, 그 전기차 침투율은 지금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 십 퍼센트까지는 가야 돼요.
그러니까요.
십 퍼센트 갈 때까지는 나쁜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보면 내년까지는 계속 보유하시되 신규 접근은 어쨌든 좀 의미 있게 좀 하락하는 게 나올 때 좀 사시면
네. 네.
음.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기대 수익률 면에서 저는 조금 좀 들어가긴 그렇다.
예.
그래서 제가 올 초에, 작년 말하고 올 초에 조금 이제 바꿨던 게 같은 자동차는 맞는데 저는 이제 자동차 부품으로 좀, 좀
네.
음.
바꿔보자. 왜냐, 그러니까 바꿔보자는 게 그 지금 현금이 있으면 오히려 그쪽을 사자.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새 갑자기 애플카 이슈 나왔잖아요.
네. 아, 전장산업 말이죠.
예.
예.
왜냐면 그쪽은 작년에 못 갔거든요.
네.
작년에 이 차, 그러니까 전기차 하면 맨날 이 차 전지만 갔어요.
네, 네.
뭐 양극재, 음극재, 뭐 전해질,
음.
음.
그 옆에 있는 뭐 전기, 그, 그, 이렇게 전장 부품 하는 기업들은 아, 이 회사 좋은데
네.
음.
가지도 못했어요. 그냥 명함도 못 내밀고.
네, 네. 음.
근데 갑자기 작년에 엘지전자가 마그나랑 뭐 하면서 상한가 가니까 대,
합작하면서 예, 예.
계기가 됐죠. 예.
이제 대접을, 이제 대접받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예.
갑자기 대우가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어.
애플카 뭐 관련주도 또
맞아요.
예.
나오고, 예.
그 이제 기아차랑 한다는 얘기도 있긴 하는데 아마
네, 네.
음.
조만간 이제 결론 나겠죠.
네.
근데 그렇게 보면 현대차 생태계에 있는 전기차 부품하고 자율주행 관련된 부품 회사들 있죠.
네. 네, 네.
이쪽에 관련된 기업들이 저는 그러니까 작년에 이 차 전지였다면 올해는 이쪽이 좀 더 유망하지 않나.
네. 네.
음.
그 비슷한 섹터에서는 저는 올해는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음.
전장 말씀이 나온 김에 우리나라가 사실 전자나 뭐 전기 쪽에 좀 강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전장 이 산업 자체가 뭐 제이의 배터리처럼 이 자율주행차가 늘어나면은 우리나라의 이제 새로운 또 뭐 먹거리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기대감이 있는데, 어, 부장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네. 뭐 저는 전적으로 동의하는 게 제가 고객분들한테 그 얘기를 많이 해드렸어요.
네.
제가 뭐 지금이야 이제 많이 올랐지만 제가 작년에 이제 저희 고객분들한테 제일 많이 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삼성전기거든요.
네.
근데 그때가 십사만 원, 뭐 십삼만 원 할 때인데 왜 그때 그 얘기를 해드렸냐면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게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고 언젠간 자율주행 오잖아요.
음.
네.
그럼 자동차가 이게 앞으로 피씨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자꾸 생각에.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 이제 지나다니면서 저거 다 피씨 같은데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럼 저기에 뭐가 들어갈까? 그러니까 이 차 전지는 누구나 알잖아요.
예. 네.
그럼 딱 생각해보면 카메라 들어갈 것 같고, 지금
네.
음.
제네시스 같은 우리나라 브랜드 차 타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오너분들은. 거기에 그 카메라가 엄청나게 달려요. 한 여덟 개 달려있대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왼쪽 깜빡이 키면 보통 우리가 그냥 백미러 보잖아요.
예.
그럼 이 앞에 계기판에 왼쪽 깜빡이 키면 카메라가 그 옆, 옆 라인을 그냥 비춰줘요. 그 정도, 그러니까
아.
아.
카메라가 어마어마하게 달린 거예요.
예.
그거를 누가 합니까? 다 우리 한국의 스마트폰 만드는 카메라 회사들이 다 그걸 해줘요.
예. 그렇겠네요.
아, 아.
이게 연관돼 있잖아요.
음.
어려운 기술이 아니라 그냥 자동차에 납품하면 돼요.
네. 네.
어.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엠엘씨씨,
네.
예.
삼성전기 가잖아요.
네.
엠엘씨씨가 이제 자동차에는 뭐, 뭐 보통 뭐 뭐 만 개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스마트폰에 뭐 천 개면 자동차에 만 개 이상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엄청난 개수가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한국은 이미 이걸 잘하고 있었던 국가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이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요즘에 보면 이, 이걸 하는 기업들 중에서 자동차 납품 이력이 있는 기업들 주가가 제가 한번 보니까 다 이미 급등해 있더라고요.
아.
시장이 이미 알아차려버린 거죠.
네.
아, 이쪽으로 가는구나.
아,
네.
근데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죠.
예.
이미 하고 있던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자동차가 전장화 되는 건 기정사실이고, 근데 그 안에서 힘겹지 않게 이미 잘했던 기업들이 있다면 저는 계속 발굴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 찾아보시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전기차하고 자율주행 시대가 왔을 때 이 회사가 만드는 부품이 쓰일 거냐, 아니면
네. 네.
음.
사양산업으로 가는 부품이냐. 자동차 부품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아니면 별 볼 일 없는 뭐 그냥 뭐 부품이다 이러면은 그런 쪽은 투자하면 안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그 전장 부품과 관련해서는 투자할 게 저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예.
뭐 예를, 예를 들면 또 뭐 제가 소형주라 좀 얘기하긴 그렇지만 저도 예전에 몰랐는데 이 전자부품에 보면, 그러니까 이 전자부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
이것도 다 연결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연결하려면 그 커넥터라고 있어요.
네. 커넥트, 예.
예, 그 회사 또 주가를 제가 찾아봤더니 엄청나게 또 올라가 있더라고요.
네.
스마트폰 하던 회사예요.
어, 예.
네.
근데 자동차 쪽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아.
어.
그리고 이 뭐 자동차용 모터 만드는 회사들이라든가 엔진 대신 모터로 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동차 이쪽 전장부품 중은 주가가 이 차 전지보다 월등히 못 갔는데도 좋아지는 그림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네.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전장부품 쪽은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예.
예.
그리고 이월이나 삼월에 이제 이지엠피라고 아마 현대차 플랫폼 아실 거예요.
네.
예, 아이오닉, 예, 그게 달린 차가 나오잖아요.
전기차 플랫폼. 예, 예. 네.
예.
그러면 이제 좀 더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진짜로.
음.
그때부터 시작이죠, 사실상.
아.
그렇게 되면 생태계가 이제 커지니까, 마치 옛날에 애플 아이폰 나와가지고 스마트폰 생태계가 형성돼서 많이 갔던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에도 전장부품이라는 기업이, 그러니까 이지엠피라는 기술을 가진 제대로 된 이제 그 전기차가 나오거든요.
음.
저는 이게 좀 스타트라고 봐요.
아.
그래서 이 차 전지는 좀 너무 이제 식상하고 너무나 많이 아니까 그쪽으로 한번 포커스 맞춰보시면 좀 좋을 것
네.
음.
같습니다.
그러면 전장 쪽 관련된다고 그러면 크게 바운 저기 범위가 아까 말씀하셨던 뭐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가면 뭐 모터가 있고 뭐 이렇게 몇 개로 나눌 수- 어떻게 나눌 수 있습니까, 그거는?
예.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흔히 말하는 그냥 전장, 전장이라는 건 전자 부품인데 되게 종류가 다양합니다.
예.
그러니까 스마트폰처럼 카메라가 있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앞을 보는 거라든가, 아니면 또 카메라라는 게 또 약간 이제 디스플레이랑도 좀 연관이 돼 있잖아요.
네.
우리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아까 엠엘씨씨는 한마디로 이제 거기 들어가는 소모품이죠.
적층 세라믹. 예, 예, 예.
소모품. 그 반도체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예.
자동차의 반도체가 옛날에는 뭐 조금 들어갔다면 이제는 자동차가 전장하면 훨씬 많은 부품이 들, 자, 반도체가 들어가니까
음.
네.
예.
반도체 엠엘씨씨는 하나의 소모품인데
네.
예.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자동차의 인프라 개념으로 좀 들어가는 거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뭐 아까도 뭐 제가 이차 전지는 올해는 이제 작년에 너무 좋았으니까 조금 기대 수익률은 낮다고 하지만 뭐 당연히 이차 전지도 거기에 하나의 핵심 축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것도 하나가 인포테인먼트라고,
예. 음. 예.
네.
우리가 이제 자동차 뭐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그냥 운전을 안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예.
예, 예.
가만히 거기 앉아가지고 먼 산 볼 수는 없으니까
<laughs> 네.
음.
거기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주가가 많이 간 게 차량용 그
네.
아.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거 세계 일 등이더라고요. 또 엘지 디스플레이가 얼마 전에 벤츠에도 납품을 하고,
예. 음.
다 이유가 있었구나.
예. 그런 쪽에 관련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owertrain 같은 거, 뭐 모터,
예.
네.
이 전장부, 그러니까 이 전기차나 자율주행차를 이제 구동할 수 있는
네.
음.
그런 것도 주로 하는 회사가 그게 이제 현대모비스 같은 회사들이죠.
네.
예.
이런 회사들이 하는 거. 그러니까 기존의 전통적인 자동차 부품 회사들 중에서 이렇게 전장 부품을 했을 때 좋아지는 그런 기업들하고 기존의 스마트폰 하던 회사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음.
네.
인포테인먼트, 뭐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한국이 다 잘하는,
음.
잘하죠, 우리나라가.
다 잘하는 산업이에요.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이게
예.
예.
이 시장이 열린 게
예.
어.
너무 기분이 좋고, 뒤에 또 애플이 들어오잖아요.
그렇구나.
네.
근데 애플이 우리 한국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네.
그러네요.
그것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한국 주식시장이
예.
예.
그러네요.
이렇게 좀 재평가되는 거 아닌가, 그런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